네, 반갑습니다. 강산입니다. 지금 에테나코인의 연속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고요. 에테나코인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지금 에테나코인의 엄청난 이슈가 나왔습니다. 지금 에테나코인 보시면 lockup이 발표가 됐고요. 시중에 풀린 양이 사십이 점 삼육 퍼센트, 아직 풀리지 않은 물량이 전체에서 오십칠 점 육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지금 앞으로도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물량이 풀릴 예정인데 이 꾸준한 상승 보이시죠? 계속해서 플레이아크로의 물량이 진짜 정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남은 기간 동안 풀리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들 지금 미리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이 lockup 해제 기간 동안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물량들이 어디에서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이 시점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에테나코인은 이 lockup 일정 이것만으로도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면서 올릴 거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과거에도 역시나 이런 코인 시장에선 lockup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시세 조정에 관련된 의혹들이 있었습니다. 이 lockup은 보통 세력들이 lockup일 이후 주가를 매도하면서 이렇게 주가 하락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에테나코인은 전체 물량의 오십칠 퍼센트나 되는 이 많은 물량이 계속해서 앞으로 풀릴 예정이다 보니까 그야말로 지금부터 미리 대응하지 않으면 이 상승분을 온전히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지금 저점을 잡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lockup 기간에는요, 대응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제가 이 lockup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와 추가적인 최저점 진입 타점까지 해서 자료를 정리를 했고요. 이 자료는 제가 선착순 서른 분께 한정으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제가 전반적으로 분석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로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따로 구독자님들께만 드리고 있는 거고요. 이 자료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으로 문자로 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바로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자료는 선착순 삼십 분께 한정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빠르게 공유 받으셔서 대응 잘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 자료보다 나는 실시간 대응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연락처로 대응이라고 남기시면 실시간 대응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실시간 대응 타점들과 여러가지 단타로 칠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대응이라고 남기시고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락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거기에 맞춰서 자료집이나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고, 자료집과 실시간 대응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즘 시장 분위기가 참 좋은데요. 오늘 하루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종목이 있고 최근 삼십 일 동안에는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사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기본적으로 올라가주고 있고 국내 거래소에서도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참 좋아요. 국내에서 하루 평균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국내와 해외 거래소를 종합해서 봤더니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더라고요. 그야말로 앉아서 돈 벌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에요.
그런데 이 좋은 시장에서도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못 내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자, 시, 시장의 선행을 나타내는 on-chain 지표에서 실제로 비트코인의 수급이 빠지면서 알트코인, 이더리움 쪽으로 수급이 쏠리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. 이 말인 즉 지금 고래들은 돈 냄새를 맡고 이제는 비트코인의 불장은 다 봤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쏠리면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으로 재미를 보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들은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같이 고래들과 대응을 해야지 앉아서 돈놀이하는 그 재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세력들의 자금이 지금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 세력 대박 매집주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이 코인의 전체적인 월봉 차트를 보시면요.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당시에 만 구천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더라고요. 이 상승이 일 년 동안 일어난 것도 아니고 단 한 달 만에 일어난 상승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대시세를 만들어내서 이 만들어내기 전에 항상 세력들은 흔적을 남기는데 최근에 세력들의 흔적이 다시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흔적이 나와주고 있고 최근에도 역시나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판단적으로 세력들은 삼백억에서 한 오백억 정도 자금을 모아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지금 이 종목은 십조 원이 넘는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 있어서 일반적인 세력 물량보다 무려 삼백 배가 넘는 물량들이 들어왔어요. 대박이죠. 자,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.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보다 지금 삼십 배가 넘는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코인 역사상 단기간 최고점을 찍을 수도 있는 그야말로 역대급의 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예상이 되는 그야말로 초대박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어렵게 찾고 조만간 크게 쏠 수 있는 역대급의 코인이기 때문에 책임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에 대해서 완벽한 진입가와 완벽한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대응을 같이 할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. 왜냐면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서 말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그대로 다 악용을 하더라고요. 요즘 제 사칭들이 진짜 많아졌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우리끼리만 모아서 대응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 휴대폰 번호를 오픈을 한 겁니다. 여기 제 휴대폰 번호요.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문자로 대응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. 실시간 대응과 함께 이 초대박 코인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게 요즘 저를 사칭하는 사칭놈들이 너무 많아요. 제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이고요. 여기로 뭔가 문자를 남기면 뭔가 금전 요구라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. <clears throat> 정말 간절하신 분, 정말 믿고 따라오실 우리 구독자님들만 국소수로 모아서 책임지고 정확한 진입과 정확한 목표가 올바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계좌 비서 역할을 해드릴 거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자 주셔서 이번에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역대급의 코인 대응 제대로 받으셔서 인생 역전의 타이밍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잡는 겁니다. 그럼 저 강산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정말 간절한 분만 연락 주시면 실시간 대응과 함께 같이 전략 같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